어, 벌써 올해 최장수 장마 기록을 에, 벌이고 있, 다 했는데 오늘은 어, 좀 장마가 잠시 소강 상태에 이르렀네요. 그래서 햇빛도 보이고 어, 구름 사이에 가끔 햇빛도 보이고 비가 음, 그쳐 있습니다. 중부지방입니다. 음, 근데 이따 열두 시부터 다시 또 오늘 삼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잠시 비가, 비가 멎은 그 틈을 이용해서 고추밭에 아, 탄저병약, 그 다음에 담배나방약, 그 다음에 무름병, 음, 장마가 계속되는 바람에 고추들이 다 물러 터져요. 물러서 녹, 녹아버리니까 고추 꼭, 꼭, 꼭다리가 아, 녹아버리니까 아, 무름병약을 꼭 줍니다. 에, 지금 고추밭에 어느, 어, 웬만한 집들은 탄저병들이 벌써 다 나 있어요. 비가 온다고 비, 비가 오는데 어떻게 고추를 비, 약을 주냐. 그래서 비, 비 온다는 핑계를 못 준 사람들은 아, 탄저병이 많이 와 있어요. 그러나 저희 집은 틈만 나면은 아, 이 탄저병과 담배나방약, 무름병약을 주기 때문에 고추들이 아주 튼, 튼튼합니다. 아, 오늘도 지금 다시 아, 막간을 이용해서 비가 안 오는 틈을 이, 이용해서 고추밭에 아, 약을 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약은 배터리 분무기로 두 개로 두 명이서 주고 있습니다. 한 오늘 줄 고추밭에 줄 양은 어, 한 천오백 포기 정도, 예, 그 줍니다. 그 다음에는 무름병 약입니다. 장마가 길어질수록 이 고추가 막 떨어져요. 예, 그 물러서 떨어집니다. 고추 꼭지가 물러서 떨어지니까 아, 무름병 약을 꼭 줘야 됩니다. 예, 먼저 번은 예, 그 수화제를 좀 썼는데 오늘은 예, 액제를 줍니다. 무름병약. 무름병약 안에 뭐 그냥 바닥이 고추, 붉은 고추가 쫙 깔려버려요. 아차. 그 다음에는 전착제를 꼭 줘야 됩니다. 전착제. 장마철이라 전착제를 안 주면은 비 오면은 약이 준 것이 헛거가 돼요. 그냥 다 실려 내려가요, 비에. 됐습니다. 예.
에, 그, 고추가, 저희 집 고추가 잘 된 이유 중에서 어, 추비를 계속해서 줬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에, 잘자람이라는 바이오 미네랄, 미네랄을 약 줄 때마다 줬습니다. 그랬더니 굉장히 에, 고추가 에, 아주 크고 튼튼하고 병도 안 걸리고 잘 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고추 윗부분에 에, 이 성장이 멈추지 않고 계속 꽃이 피고 있다는 겁니다. 계속 꽃이 피면서 어, 또 어, 고추가 열리면 구부러지지 않고 어, 바짝바짝 그 길게 크고 크고 길게 열리고 있습니다. 어, 잘 자람 어, 덕분에 어, 아, 고추가 무지무지하게 많이 열렸습니다. 밑에를 잘 줘, 밑에를. 밑에. 아, 고추가 정말 잘 달렸습니다. 아주 대박입니다. 대박. 예, 이 고추가 위에, 위에 부분은 대개 거름을 안 주면은 추비를 안 하면 구부러지는데, 아, 구부러지지도 않고 쭉쭉 퍼졌습니다. 위에까지. 그러니까 딴 집은 세 물, 네 물 남으면 끝인데 이거는 어, 계속해서 고추를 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고추를 따도 아, 좋은 품질의 고추를 딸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이 위에, 위에까지 이렇게 아, 튼튼하게 아, 고추들이 달렸어요. 위에가 꼬부러, 되게 꼬부러지는데 꼬부러지지 않, 않, 않고 있습니다. 아, 가끔 담배나방 먹은 것이 보여요. 그래서 끊임없이 담배나방 약은 줘야 됩니다. 약 줄 때마다. 그리고 어, 세척할 때 꼭 어, 깨끗하게 세척을 해야 됩니다. 약을 자주 주니까. 이 달린 거 좀 봐요. 어, 이 위에도 줘야지, 위에도.
약을 주는데 그 외국인들한테 다 맡기는 경우도 많은데, 아, 맡기면 안 돼요. 잘 주는지 못 주는지 실질적으로 감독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약 주나 마나요. 그래서 약 줄 때 꼭 제대로 주는지 내가 줘가면서 감독을 해야 됩니다. 아, 정말 고추 위에까지 하나도 시들지 않고 장마철에 이렇게 잘 낼 수가 없습니다. 아, 이파리가, 이파리가 대단합니다. 그렇게 담배나방약을 준다 해도 어, 이, 이런 것들은 벌써 곤욕을 뚫은 거예요. 그러니까 수시로 줘야 돼, 담배나방약. 약 줄 때마다 줘야 돼. 아, 우리 올해는 칼라병도 네 병개 고추를 심었고, 어, 그리고 다음 칼라병의 에, 매개체인 담배나, 아니, 저, 꽃노랑 총채벌레, 어, 초, 초기에 꽃노랑 총채벌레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칼라병도 하나도 안 왔습니다. 어, 고추가 이 윗부분 좀 보세요. 윗부분이 이렇게, 예, 그 튼튼합니다. 구부러지는 게 거의 없고, 꼿꼿하게, 예, 뻗어나가고 있어요. 예, 정말로 이렇게 <laughs> 물이 고였는데도 고추가 시들지 않고 있습니다. 윗부분에 꽃이 열리는 모습입니다.
지금 두 몰 따고, 어, 세 몰째인데 두 몰보다는 세 몰째가 더 훨씬 많이 따겠습니다. 이제 아, 이 부분에 달린 것 좀 봐요. <laughs> 이 부분입니다. 고추 이 부분. 이 부분 달린 거요. 꼬다리까지 이렇게. 어, 무름병이 와 있네요, 이거는. 아, 지금 저희는 저희 집 고추에 약을 다 줬는데요. 동네 할머니 먼저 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 그 할머님 고추밭에 와 있는데, 아, 사 일 만에 다시 탄저병 약을 주는데, 아, 지금 가망이 없네요. 뭐, 이 위에까지 탄저병이 먹었어요. 그래도 약을 한번 줘봅니다만은, 아, 어, 아이, 가망이 없습니다. 위에까지 안 먹은, 안 먹은 데가 없어요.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많이 퍼질 수가 있는지, 금방 아주, 금방 다 걸려버렸어요. 그래서 약을 줘봅니다만은, 이쪽 위쪽으로는 좀 덜하네요.
이쪽에는 몇 개는 괜찮은데, 아이, 다 버렸어, 다. 이렇게, 이렇게 탄저병이 오는 이유는, 아, 비 온다고 약을 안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비가 오는데 어떻게 약을 주냐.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비가 오는데 어떻게 약을 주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어떤 농부는 비가 오기 때문에 약을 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후자를 택하지 않으면 이러한 결과가 나옵니다. 이 집에 그 아드님이 한 분 계신데 어머님이 이 고추밭에 매달리는 것을 약을 줘준다고 하는데도 이게 안 줘서 그래요. 그만큼 어머니 사랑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이게 어떻게 탄저병이 와도 이렇게 올 수가 있는지. 나무 자체가 물들어, 나무 전체가 다 거름도 안 했고 물거름도 안 했고 영양제를 섞어서 주고 있습니다만은 글쎄 <laughs> 어떻게 될지, 뭐 이게 살아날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딸 거는 없을 것 같아요. 혹시나 새로 열리는 것들이 어, 굵어질지는 모르지만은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뭐 한두 개가 걸렸어야죠, 탄저병이. 퍼지는 속도가 무섭습니다. 그래, 한 이 주만 요즘 열흘, 열흘만 안 줘도 탄저병약, 탄저병약 열, 열흘만 안 줘도, 어, 하고, 밭 전체로 탄저병이 번지고 말 겁니다. 아마 지금도 고추농가 하시는 분들, 탄저병 와 있는 사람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요즘은 조금 괜찮네요.
몇 년 전만 해도 할머님은 스스로 약통을 어, 메고서 고추에 약을 주셨어요. 근데 지금 올해 여든다섯 살이 되다 보시니까 여든다섯 살 할머니가 약통을 메고 어, 고추 약을 줄 수가 없어요. 아들만 바라보고 있는데 아들은 무정하게도 무정한 사람이 돼버렸네요.